포괄임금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당연히 줘야 될 야근수당 주기 싫어서 퉁치려는 느낌이 드는데 포괄임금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포괄임금제는 이렇게 생각해요. 서로 동의가 될 만큼 뭔가 좀 약속이 되면 괜찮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미국은 프로그래머가 야근수당이 없어요 라고 하는데 여기까지만 제가 알던 거고 사실 추가 정보가 더 있더라고요. 뭐냐면 약 일억 원 이상의 연봉일 때 이제 야근수당이 없어요. 근데 이게 어 그럼 뭐야, 돈 많이 벌어서 당연히 안 받는 거네 라고 하는데 미국 법을 제가 읽어봤어요. 취지가 뭐냐면 프로그래머라는 직군을 뭐라고 보냐면 어떤 뭐 창조의 영역, 그러니까 창조를 하고 그러니까 일반 노동자로 보지를 않더라고요. 한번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면제 직원에 보면 근로자 행정, 경영 또는 전문적인 프로페셔널 업무를 주요 업무로 수행하는 자. 그래서 여기 프로그래머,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지적 창의적 업무를 수행하고 이천팔 년 기준 최소 사십오 달러 시간당, 그리고 연 구만 달러 이상의 임금을 받는 고도로 숙련된 근로자의 경우 초과 근무에서 면제 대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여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키워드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지적 창의적 업무를 수행한다 라고 이제 기본적으로 보는 거죠. 저도 여기에 동의를 해요. 그래서 김치 공장과 다르다, 그런 이제 비유를 하는 거죠. 그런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아니 일억 원 이상일 때잖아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물론 일억 원이 엄청 커 보이는데 미국에서 일억 원이면 사실 제가 보기에는 한국에서는 한 육천? 육천 오반가? 한 칠천 정도? 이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해요. 한국에서 한 육천에서 칠천 정도이지 않을까? 왜냐면 세금이 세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실리콘밸리에 산다 그럼 월세만 삼사백이거든요. 그런 거 까고 막 이러면 뭐 그게 뭔 상관이에요. 일단 일억 받는 거예요. 뭐 이러면 할 말은 없는데, 근데 진짜로 강남에서 연봉 칠, 팔천이랑 대전에서 칠, 팔천은 말도 안 되게 차이가 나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러니까 야근 수당을 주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선 기본적으로 야근 수당을 주던 말던 우리의 기본적인 자세는 열심히 하자. 그럼 나중에 보상을 받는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그리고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그냥 회사의 편을 들자면 어, 나름 저는 연봉을 그래도 많이 주려고 해요. 신입들도 웬만하면은 제가 받았던 것보다 한 두 배 막 이렇게 주는 친구도 있고, 신입인데 그렇게 줘요. 그러면 거기에 일 점 오 배 초과 야근 수당까지 받으면 연봉이 육, 칠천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만큼 퀄리티를 내줘야 되는데 와서 공부를 하는 거라면 조금 회사 입장에서도 힘들지 않냐, 이제 이런 얘기를 한 거죠. 근데 뭐 제가 뭐 말도 안 돼, 뭐 연봉 이천사백 주면서 그런 얘기 하면 못된 놈인데 그렇지 않다고요. 제가 물론 요즘에는 제가 주는 건 아니지만, 그리고 실제로 제가 대표가 돼도 그렇게 줄 마음도 없고, 그래서 하는 말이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상식선에서 얘기가 되는 금액이면 포괄임금제도 뭐 나쁘지 않다고 봐요. 왜냐면 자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 말은 지금 뭐냐면 일찍 가고 싶으면 일찍 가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만 잘하면 돼요. 뭐 야근 안 해도 돼요. 예. 그냥 자기 일만 잘하면 돼요. 근데 더 나중에 연봉을 올리고 싶으면 투자를 하는 거죠. 자기에 대해서. 그리고 많은 프로그래머를 제가 다 만나봤지만 야근 안 하는 프로그래머를 만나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야근은 회사에서 야근뿐만 아니라 집에 가서 자기 개발까지 포함한 거예요. 그걸 안 하는 프로그래머를 괜찮은 프로그래머 중에서 단 한 명도 못 만나봤어요. 과연 존재할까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코딩 자체가 집중을 하면 어, 눈 감아 떴더니 열 시간 지났네 뭐 이런단 말이에요. 아, 이거 좀만 이것만 마무리하고 가야지 하면 새벽 두세 시 되는 날이 있다고요, 진짜로. 그래서 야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근데 물론 비용이 부담이 돼가지고 퉁치려는 회사도 있겠죠. 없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악한 쪽은 한쪽만 있는 게 아니다. 회사만 나쁜 게 아니다. 직원도 나쁠 수 있다. 회사만 갑인 것처럼 얘기하는데 회사도 을인 경우가 많아요. 물론 대기업이 항상 갑인 것처럼 하고 못되게 구는 경우를 많이 봐서 그래서 그 회사만 욕하는데 꼭 그렇지만 않아요. 직원도 얼마나 이기적인데요. 그리고 뭐 회사의 구성원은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이기적으로 군다? 그럼 결국에 그 사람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기적인 거는 항상 한쪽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양쪽 다 있는 거지. 포괄 임금제로 프로그래머를 부려먹을 거면 많은 임금을 줘라. 그게 제 기본적인 생각입니다. 어, 누가 봐도 이 정도 야근 할만하네 할 정도의 비용을 주면 되잖아요. 그러면은 서로 합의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저희 회사 직원들도 그렇게 만족합니다. 실제로. 제가 한 얘기 아니에요. 그 직원들 얘기했다니까요. 저는 이 정도 돈이면 매일 야근해도 행복합니다 라고 실제로 직원들이 얘기했어요. 그 정도면 포괄 임금제 괜찮다. 됐습니다.